무슨 씨에프 욕심나?
나?
응.
씨에프 욕심나는 거 아직은 생각을 안 해봤는데.
그래도 이렇게 보면서 아, <clears throat> 내가 이거 지금 되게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던 거 있을 거야.
아, 나 리조또 씨에프. 그런 거 없지?
리조또 있겠지, 뭐 삼 분 리조또 이런 거. 너로 인해서 탄생될 수도 있는 거지. 개런티는 그렇게 많이 못 줘. 하지만 네 능력에 따라서 개런티가 높아질 수는 있어.
진짜?
자, 가보자. 내 마음을 저어봐요. 이 뜨거운 <laughs> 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나요?
<laughs> 너무 뜨거워. 너무 뜨거워. 너무 뜨거워.
아, 야, 너 그래가지고 씨.
진짜 못, 나 못, 나 씨에프 안 할래.
The world is moving at the speed of light. A million hearts are bouncing.
너 옛날에 아파트 했, 했잖아. 그 다음에 뭐 했어?
씨에프 한 번 나간 다음에 씨에프 끊기고. <laughs>
그러면 너도 씨에프 하나 찍어봐라. 시간 많다.
멋있는 거 하나 줘봐.
스킨 하자. 스킨 가자. 하루에 한 번 남자가 허리를 편다.
어, 괜찮다. 네가 옆에 나레이션을 해줘, 그럼.
자, 아침에 일어난 육십구 세 김동욱.
이걸 뭘로 해?
난 아직도 혼자다. 난 노인정으로 간다. 자, 면도하는 척해.
If you want a lover, I'll do anything you ask me to.
하루에 한 번 남자가 허리를 편다.
And if you want another kind of